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구일 목요일 오전 아홉 시 십사 분입니다. 곱버스. 자, 영 점 일팔 퍼센트 이천칠백사십오 원. 분기봉은 뭐 올라도 되고 내려도 되고, 그죠? 월봉은 하단선 아래 있으니까 계속 매수 관점이고요. 그 다음에 주봉은 아무것도 없고, 음. 어우, 일봉은 고가를 넘으면 갈 수 있을 텐데 열렸어요. 매수가가 여기야. 예, 매수가가 얼마예요? 이천육백오십오, 칠십, 아니 육십, 이천육백육십 원 정도 되거든요. 이천육백육십 원 정도라 오늘 이 가격 안 와야죠. 이 가격 오면 안 됩니다. 그냥 상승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개인이 이백사십삼억 사고 외국인이 이백칠십이억 팔고 기관이 오십사억을 사요. 그러니까 현물은 지금 매동이 거의 없죠. 거의 그냥 무관심한 수준이고요. 외국인 선물을 천삼백사십일억 삽니다. 그러니까 이제 선물로 봐서는 떨어지기 힘든 구조예요. 네? 선물로 봐서는 떨어지기 힘든 구조다. 근데 현물은 또 강력한 상방은 또 아닌 거죠. 그래서 지금 상태는 좀 애매하다라고 보여져요. 애매하다. 예. 오늘 곱버스 매수할 기회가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